저희는 오늘 그랩을 지금 불렀고요. 오늘은 어디를 가냐면은 푸트르자야라고 일종의 한국식으로 치면 약간 세종시 같은 그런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약간 새로운 그런 정부 그 건물들을 다 때려 박아, 약간 그 관공서 같은 걸 때려 박은, 예, 그런 곳이고요. 거기에 그 유명한 핑크 모스크라는 게 있어요. 핑크 컬러라 가지고 굉장히 특이하고, 가가지고 핑크 모스크, 그리고 거기 이제 가까운 곳에 그 법원, 그리고 이제 그 아이언 모스크라고 강철로 된 그런 모스크가 또 있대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일단 세 군데 위주로 한번 둘러볼 거고요. 뭐 가능하면 근처 좀 더 둘러볼 수 있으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렇게 떠날 거고, 제가 이 말레이시아 여기 쿠알라룸푸르에 이제 조금 이제 지내다 보니까 많은 걸 느꼈어요. 첫째, 뭐 아실 분 아시겠지만 중국인들이 정말 많다. 그리고 저희 동네는 특히나 중국인들이 90%가 넘는 동네예요, 진짜. 말라카 만만치 않아요, 그냥. 그래서 그냥 어디 가나 한문 잔뜩 있고, 그래서 중국인 플러스 외노자, 그런 거리라 가지고 <laughs> 예, 저희는 가끔씩 우리가 지금 중국에 와 있나, 예, 그렇게 착각을 하곤 합니다. 오늘 가는 곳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가가지고 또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이게 제가 이제 동남아 아직 많이 간 건 아니지만 이제 뭐 인도네시아, 뭐 필리핀, 뭐 치앙마이 갔잖아요, 태국. 근데 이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요 말레이시아는 그 1인당 그 국민소득이 10,000달러 정도 돼요. 한국 같은 경우는 36,000, 37,000. 그래서 뭐 대만, 일본, 한국 이렇게 세계 그 아시아 선진국은 거의 또이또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잘 사는 거죠, 한마디로. 근데 자, 비교해 보세요.
대만?
네.
싱가포르 아니고?
아니, 싱가포르는 당연히 그 더 위에.
아.
그냥 최고 위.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치면은 사실 말레이시아도 10,000달러면은 36,000달러, 37,000달러 비하면 진짜 많이 부족하잖아요. 사실 그렇게 치면 진짜 차이가 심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실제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경험을 하는 거에 의하면 그거에 비해서 그렇게까지 차이나 보이진 않는다. 왜냐면은 다른 동남아 국가들하고 또 비교해보면은 뭐 사실 필리핀, 인도네시아 그런 나라들이 4,000달러, 5,000달러 정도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갔던 태국이 7,000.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가 볼 때는 다 거기서 거기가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차이에서도 이제 분명히 차이는 나고, 특히 그 중에서 뭐 대중교통만 갖고 얘기한다고 쳐도 필리핀 같은 경우는 좀 다른 데보다 좀 더 열악하다. 뭐 아무튼 이거는 이제 1인당 국민소득 기준으로 이제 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가장 서민들이 어떻게 어떤 삶을 사느냐, 예, 그렇게 기준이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만 정도만 해도 뭐 나쁘지 않다, 예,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거주 환경이 솔직히 지하철도 한국에 비해서 부족한 거지만
되게 잘 돼 있어.
네, 다른 나라에 비교하면 분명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의 한국 비슷하게 난 돼 있는 것 같아. 노선도 되게 많고 환승도 잘 돼 있고.
노선이 많긴 해도 이제 한국보다는 많이 부족하지 그래도. 예, 부족하고.
예, 한국보다는 그렇지만
그리고 이제 이게 거리 이제 시스템에 따라서 이제 돈이 차지가 되는데, 한국도 물론 거리가 나가면 멀면은 더 이제 나가긴 하긴 하지만 여기는 조금 더 그게 더 차이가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장거리일 경우는 뭐 사람이 뭐 2명, 3명 이럴 경우 차라리 그랩을 타는 게 좀 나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그랩을 타는 이유가 지하철로 가면은 삥 돌기도 하지만 또 돈이 은근 나가요. 그래서 2명이서 지금 7,000원 나올 가격인데, 뭐 제가 볼 때 지하철 뭐 버스 뭐 그렇게 타면은 거의 그렇게 타도 한 5, 6천 원 정도 나올 수도 있거든요. 지금 한 5천 원. 그래서 그럴 바에 그냥 그랩을 타자. 왜냐면 저희가 그 쿠알라룸푸르 시내 쪽이 아니고 약간 아래쪽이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가려는 핑크 모스크는 더 가깝습니다. 남부로 내려가니까. 아무튼 뭐 핑크 핑크. 예. <laughs>
거의 다 올려 그래.
저희 그러면은 이제 또 이동해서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푸트라자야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어요. 보이시죠? 네, 여러분들 핑크 모스크 보이시나요? 이게 날씨가 화창해야지 핑크가 더 잘 보인다고 하는데 오늘은 나쁘지 않아 보여요. 네, 이쁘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체 관광버스가 많이 와 있는데 중국인들 패키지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잠깐만, 저 초록색이 뭐지?
총리 집무실.
아, 네, 이렇게 같이 있고, 저희가 오면서 좀 느낀 게 굉장히 그 깨끗하고 약간 신도시 느낌으로다가 되게 공원도 많고 좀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잘 꾸며놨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여기 앞에 이렇게 이게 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강에서 유람선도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이제 분수도 있고 약간 한국에 어디 조금 좀 신도시 많이 연상이 되네, 그렇죠?
말레이시아의 행정도시로 만들어진 도시거든요. 푸트라자야가. 그래서 우리나라 세종시도 여기를 참고했다고 하더라고.
아, 세종시가 여기 참고했다.
내가 세종시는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되게 진짜 신도시 느낌에 되게 깔끔하고
아니 잠깐만, 그냥 한국인이 세종시로 안 오고 여기를 먼저 오면 어떡합니까?
세종시도 이렇지 않을까?
지금 세종시가 여기를 모델로 삼았다. 그러면 여기 우리 봤으니까 세종시 가야겠네요. 한국 가면은. 그쵸?
한국 가면 한번 가보자.
자, 세종시 가가지고 저희가 세종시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여기 핑크 모스크 너무 예쁘다 진짜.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아, 이게 오늘 날이 좋아가지고 더 되게 잘 보이는데 날이 중요하거든요.
들어가 보자. 들어가.
참고로 여기는 무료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부담은 없을 겁니다. 비용에 있어서. 여기까지 오는 것만 해결이 된다면은 괜찮을 겁니다. 아니, 형사님들 지금 저희 왔더니 여기 아마 줄을 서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게 한 번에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서 그런지 단체 그 중국 관광객들이 왔는데 <laughs> 저희가 지금 <laughs> 뒤에 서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 QR 찍는 게 있는데 이걸로 등록을 하면 되나 봐요.
아, 이렇게 이름 적는 거 있네.
여성분들 꼭 오세요. 여기 뭐 종교 그런 걸 떠나서 인스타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우리가 인도네시아에서부터 굉장히 많은 모스크를 지금 둘러보고 있잖아.
아하하.
얼마 전에 해양 모스크도 갔다 왔고.
그렇지.
근데 이 모스크가 제일 눈길을 사로잡는 것 같아.
여기 보니까 여기 남자분들도 반바지는 이거 빨간 거 이거 망토? 네, 망토 같은 거 입어야 되고요. 여성분들은 이제 그냥 히잡이 없으면 웬만해서 다 입어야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한 10분 정도 기다렸고요. 저는 그냥 들어갈 수 있는데 제이를 위해서 10분 기다렸습니다. 다 어떻게 복장이 됐나요? 제이?
이게 머리카락을 보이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
아니, 대충 하면 되지 뭐. 자, 저희 일단 들어왔고요. 아마 신발은 저기 안에 들어가서 저기서 벗고 들어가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가 광장만 해도 꽤 넓어요.
이게 숫자 5개가 이슬람에서 뭘 의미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슬람 기도도 하루에 5번씩 하고 이 탑도 지금 5층으로 돼 있는 거라고 그러더라고.
네. 빨간 망토를 다 이제 입고 있잖아요. 뭔가 밤에는 좀 무섭지 않을까 싶네요.
나 좀 사진 찍어줄래?
모스크 높이가 116m. 네.
116m.
어쨌든 이 지역에서는 가장 높은 건물이라고 하네요, 여기가.
S는 저기서 열심히 설교를 듣고 있어요.
In the Quran, هو الذي خلق لكم ما في الأرض جميعا ثم استوى إلى السماء فسواهن سبع سماوات وهو بكل شيء عليم.
سواهن سبع سماوات وعلى كل شيء عليم.
الرحمن على العرش استوى.
استوى. أحسن الله إليك.
So clear.
여기 핑크 모스크에서 바라보면 저기 말레이시아 총리 집무실이 있거든요. 근데 무슨 언덕 위에 왕궁 같아요, 왕궁.
화장실 갔다 온 거야?
아, 제가 일단 아주 짧은 죄를 지었는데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무슨 죄?
제가 이 화장실 선생님들 가고 싶으신 분들은 아주 잠깐, 잠깐 선의의 거짓말을 하시면 됩니다.
뭐라고?
여기 들어갈 때 경비분이 계시거든요.
응.
근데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잘 못 들어서 그냥 toilet? 네, toilet 했더니 무슬림 그래요. 그래서 Toilet, toilet go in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보니까 이 무슬림 아닌 사람들은 쓰지 마라. 약간 이런 것 같아요.
화장실을?
예.
아.
그래서 이제 검사하신 분이 그걸 물어보거든요. 그냥 이렇게 돼서 들어가시면은 <laughs> 되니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화장실을 못 쓰게 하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저기가 그냥 일반 화장실 아니고 여기는 기도실 화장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화장실을 여기는 못 써.
그래?
그래서 아까 전에 내가 저 사람한테도 toilet에 물어봤을 때 여기 go down이라고 얘기하긴 했는데, 얘기는 하면서 뭔가 이런 느낌?
아, go down이라고 했어?
<laughs> 발 씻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좀 바닥에 좀 이렇게 물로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양말을 벗고 들어간 다음에 그 기간을 지나면은 이제 화장실 나오거든요.
어. 어.
거기서 이제 볼일 보고 다시 나와서 양말을 신고, 그리고 맨발로 들어갔는데 한 가지 제가 꼬마한테 아까 thank you 했거든요.
어, 그럼 맨발로 화장실을 들어간 거야? 어.
Terima kasih. 들어가니까 이제 꼬마가 아빠랑 같이 왔는데 거기 쓰레빠 신는 게 있어요.
응.
근데 쓰레빠가 약간의 1m.
어.
그래서 거기를 밟기 싫으면은 물 거기 밟기 싫으면은 그 쓰레빠가 필요하거든요.
어.
제가 그 꼬마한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꼬마가 아주 가지런히 <laughs> 내 앞에 주더라고 이렇게.
<laughs>
<laughs> 그래서 아, 내가 terima kasih 고맙다 고맙다. 그래서 이 꼬마가 정말 종교의 힘을 잘 실천하고 있구나 느꼈고, 그렇게 볼일 보고 나왔으니까 선생님들 정말 급하시다 그러면은 그냥 예, 네네네네 하고 그냥 들어가시면 되고, 만약에 근데 나는 그래도 좀 참을만 하다 그러면 딴 데 가셔도 좋습니다.
어.
<laughs>
저 뒤편으로는 총리 집무실. 그리고 여기는 핑크 모스크. 저 다리를 쭉 가면은 아이언 모스크가 있는 것 같은데 진짜 계획도시 맞네요. 딱딱 짜여져 있는 느낌.
저희는 일단 그랩을 타고 이 아이언 모스크로 왔고요. 일단 핑키 모스크에서 그랩 타고서 한 5분 거리고 금액은 2,000원 정도거든요. 저희가 한번 구경 후에 어떤지 알려드릴게요. 블로그 보면은 핑크 모스크보다 아이언이 더 좋다, 낫다 라는 모습이 많이 있는데, 자, 제이 그 블로그에 그렇게 좀 써있던데 일단은 어떻게 아이언 모스크 뭐 느낌이 어때요?
지금은 하나도 모르겠는데?
아이언 모스크에 대해서 아는 게 있나요?
아이언 모스크? 그냥 강철처럼 지어졌다고 steel mosque라고 부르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What right now? We are in the praying time.
아, praying time. I searched Google, and then Google says anytime.
아.
<laughs>
Okay, we'll come back at 5.
Yes.
I don't trust Google.
<laughs> Yes. You can trust me.
그러면 저희는 여기 어차피 법원도 한번 보러 왔거든요. 법원은 들어가지 못해요. 들어가지 못하는데 밖에서 일단 잠시 촬영해 드리고 구경하고 그리고 다시 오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법원을 가는 엘리베이터 탔고요.
칭.
네, 말레이시아 와가지고 저희가 죄를 짓진 않았어요. 네, 구경하러 가는 거예요. <laughs> 여기 이렇게 엘리베이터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강철 모스크, 아이언 모스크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바로 법원이에요. 다리로 이렇게 통해져 있으니까 위로 그냥 가가지고 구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계획도시답게 모든 게 다 대칭이 되어 있어요.
이 세종에서 여기를 따라할 만하죠?
여기 봐봐. 여기 건물에도 여기 국기가 엄청 휘날리 다 걸어놨잖아요.
그쵸.
가는 곳마다 국기를 다 걸어놨어요. 건물 벽에도 뭐 길거리에도. 그래서 여기는 참 국기를 사랑하나 보다. 그렇게 느꼈는데 여기 푸트르자야가 행정도시잖아요. 행정도시답게 뭐 다른 데도 마찬가지지만 말레이시아 여기는 특히 더 국기가 더 많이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국기를 많이 봤는데 어떻게 한국에서의 어떤 그런 프라이드도 느껴지시나요? 어떻게 한국에서도 우리가 국기를 더 많이 개항해야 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제이씨.
근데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뭐 3.1절이다 뭐 그러면은 국기 게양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그게 많이 좀 줄어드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이제 내 말은 여긴 평소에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한국도 평소에 해두면 어떨까?
평소에?
응.
잘 모르겠어.
<laughs> 아니, 한국인은 왜 그래?
<laughs>
아, 예, 뭐 이거는 개인의 다 의견이 있고 또 국기가 너무 많으면 또 거추장스러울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거는 제가 개인의 의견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건물들이 다 되게 멋있어. 저거 봐봐. 저기도 그렇고 저기 이 건물도 좀 되게 특이하게 지어놨잖아.
이렇게 분수도 있어서 시원해요. 여기서 또 자전거 빌려가지고 전기 자전거도 탈 수 있다고 하거든요. 제가 지금 여기서 느끼는 거는 여기는 중국인들보다는 여기가 현지인들이 많습니다. 예, 저희 동네랑 다르게 현지인들이 많고, 신도시라 그런가요? 약간 어떻게 보면 개선문 같기도 해요. 네, 여기가 이 말레이시아의 법원, 대법원이라고 합니다. 여기저기 약간 경찰분들도 많이 지키고 계십니다. 네, 시큐리티. 약간 아라비안 나이트에 온 느낌도 들죠? 아, 이게 금속으로 되어 있거든요. 꽤 크네요. 그리고 말레이시아 국기랑 뭐 연방 국기인지 있고요. 지금 사람들이 퇴근하는 것 같아가지고 보니까 여기는 역시 퇴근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 9시부터 4시 반까지 한다고 돼 있네요.
Did you know? 이 의자가 이 1800개 팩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 1800이고 18,000.
아, 18,000. <laughs>
와, 이거 마일로 아시죠?
자세히 보면 재질이 특이해.
오, 나름 의미가 있고, 이렇게, 예, 아까 분수도 있지만 이렇게 물도 계속 나와가지고 여기 오면 시원해요. 여기 와서 그냥 소풍 왔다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제이씨, 김밥 없나요?
네.
어디 김밥? 김밥 좀, 나 저기 불고기 김밥. 아,
제가 제일 잘하는 음식이 뭔 줄 아세요? 김밥. <laughs>
김밥 그리고 유부초밥. 왜냐, 유부초밥 너무 쉽거든. <laughs>
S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몇 개 없어요. 장 트러블 때문에. 그 중에 하나가 김밥이어서 제가 김밥을 자주 맙니다. 전문가예요.
아, 뭐 굳이 하나 붙이자면 일단 여러분들 김밥 패키지 나오는 거 아시죠? 아, 그래가지고 김밥 패키지가 조금 어렵진 않거든요. <laughs> 아무튼 뭐 덕분에, 아이, 그럼요.
그래도 손 많이 가거든?
항상 고마워하겠습니다. 네, 여기 와가지고 지금 저는 김밥 너무 먹고 싶어요. 아, 저희는 이제 5시가 넘어서 아까 그 가려고 했던 그 아이언 모스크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금 저희는 또 보라색의 여인으로 이렇게
아, 나 이거 색깔별로 다 입어보는 것 같아.
여기는 보라색이라서 굉장히 강렬해요. 그리고 무료로 대응해 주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강철로 돼서 그런지 좀 약간 녹이 슬었네.
어?
녹이 슬었어.
아, 뒤에서 보니까 무슨 성냥팔이 소녀 같기도 하네.
나?
여기. <laughs> 저는 뭐 왠지 모르겠는데 항상 이런 곳 오면은 물고기가 있나 보게 되거든요. 예, 물고기는 없고 소금쟁이는 있습니다. 확실히 좀 웅장한 느낌은 있어요.
여기 보세요. 아까 핑크 모스크와는 또 다른 강철 모스크다운 강함이 느껴지네요.
Hello, my brother. Hello. The mosque is different. It doesn't look like Muslim mosque. It's open, open white, everything white.
아, 오픈.
Yeah, it's very open.
아.
Here we have no air conditioner.
이렇게 다 뚫려
시원하다.
That's why we have no door and no windows.
있어서.
아, 창문이
Okay, and we have the ventilation.
아,
We have this kind of gas cooling system. We pump 20,000 liters of water from the lake.
오.
We have the lake there. This lake is designed to cool out the mosque. So we use the water. And it process in the room, process, it becomes fresh air.
오. 어.
와,
오.
Okay, this mosque was built on the 5th of April 2004.
2004.
Yeah.
아.
Photo, photo. Yeah.
아, 찍어, 찍어.
<laughs>
Okay, thank you.
<laughs> 어, 어,
우리 함께 photo를 찍었습니다.
That area, you only come this area. That one area for Muslim. Muslim pray.
아,
This one area to Kaaba, Mecca.
메카.
You see, Allah. Allah is our God.
아, 알아.
Allah, Allah. Allah is God. Muslim pray 5 times.
5 times.
Morning, 6 o'clock,
아,
6 o'clock,
1 o'clock,
어,
1 o'clock,
4 o'clock,
어,
4,
6 o'clock, 8, 8, 10 o'clock, 5.
아,
5. 아.
Because we very strong to make strong Muslim good people good. We want to go to paradise.
아,
We go to paradise, we say, La ilaha illallah Muhammadur Rasulullah. There's no God I worship.
어,
There's only one God, Allah.
여기가 사방이 다 뚫려 있어요.
어,
그래서 바람이, 에어컨이 없대요. 바람이 다 불어서. 근데 진짜 시원해.
와, 시원해.
응.
맞바람이.
보면 막혀 있는 게 아니라 다 <laughs> 뚫려 있어.
약간 모기장 같이? 저 위까지 뚫려 있으니까, 그리고 저기 인공 호수가 이렇게 해서 더 시원하게 이게 돼 있다 그러더라고.
아까 핑크 모스크가 그냥 예뻤다면 여기는 기도하기 좋고,
경건하면서, 그치? 번잡하지 않고 일단 너무 시원해. 와, 이거 되게, 이거 다 설계해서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진짜.
이제 제이는 이거를 반환하러 가겠습니다.
저희가 사진 찍고 싶어하는 spot을 왔는데 거의 와가는 것 같긴 해요. 밥도 못 먹고 좀 죽겠습니다. 그만큼 좋은 view를 좀 담아드리고 싶긴 한데 어떻게 보일지는 모르겠네요.
여긴 것 같아.
일단 여기에 왔습니다. 맞아요, 여기 맞아. 일단 왔는데 이 건물이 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도 국기가 엄청나게 크게 달려있죠. 그리고 이 앞에도 뭐가 있는데 어때요? 좀 저희가 고생한 만큼의 view가 나오나요?
아니, 여기 원래 분수가 멋있게 쫙 나와야 되는데 분수가 안 나오네요.
나오는 시간이 있겠지, 얘는.
<laughs> 아, 여기까지 걸어온 보람이 조금 <laughs> 지금 S한테 엄청 구박받으면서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분수가 안 나오는 게 아쉽네.
항상 얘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아, 연방재무부. 연방재무.
아무튼 각종 관공서가 여기 합쳐져 있는 것 같아. 여기 이렇게 중간에 뚫려 있어서 사람들 막 다 길 건너.
저희가 횡단보도라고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리고 여기서 막 조깅도 하는데?
아, 여기는 차가 아예 못 오는 거지, 그지? 가운데.
여기 가운데는 아예 차가 못 와. 아니, 너무 신기한 게 여기가 관공서가 이렇게 많은데 음식점이 없는 게 너무 신기해요. <laughs> 다들 구내식당으로 건물 내부에 있는 건지 음식점을 찾을 수가 없어.
형님들, 여기는 거의 8, 90%가 다 또 현지인밖에 없고요. 혹시라도 여기서 일하시는 한국분이 계시다면은 여기 식당이 있는지를 좀 알려주세요. 구내 식당이 있는지.
겨우 겨우 커피숍 하나 찾았고.
커피숍도 겨우 조금 보입니다. 맞다, 뭐야? 커피야 근데?
신봤다. <laughs> 커피숍인가?
또 커피네? 아니, 무슨 음식점이 없어.
뭐야?
이거 그나마 있는데 닫았네. 아, 어?
케밥집 닫은 거야?
아닌가? 열었나? 여기 뭐 사람도 없고 오픈이라고 써있긴 하네.
닫았어, 닫았어.
아, 참나.
아니, 그 와중에 찾은 스벅이 문을 닫았네요. 헐. 헉! 저기 맥도날드 보여.
어?
저기 맥도날드 있고 여기 음식점 하나를 발견해서 일단 여기서 먹어야 될 것 같아. 너무 배고파.
아, 지금 저의 음식이 나왔고요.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이거 그 치킨 커리, 약간 구운 치킨이고, 이거 핫도그예요. 핫도그 한 1,800원 해요. 요거는 meatball 스파게티고 한 3,300원 정도 합니다. 이렇게 다 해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음료가 포함되어 있고요. 물 하나랑 씩 이렇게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 9,000원 정도, 예, 9,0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맛있게 먹을게요.
고기 나왔네? 여기 음료 choice가 뭐 strawberry랑 살시라고 있는데 살시가 뭐냐 그랬더니 펩시랑 비슷하대요. 그래서 살시를 시켜봤는데 파스 맛이에요. 파스 맛.
어때?
파스를 왜 안 붙이고 먹을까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음식은 어때?
스파게티는 괜찮은데 meatball은 quality가 너무 안 좋고요. 그냥 못 먹을 정도. 그리고 핫도그 자체가 quality는 떨어지는데 그냥 배고파서 먹는다 정도?
여기 약간 패스트푸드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냥 배고파서 먹었어요. 저는 배고파서 맛있게 먹었어요, 사실.
일단 저희가 먹은 음식은 좀 위급할 때 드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위급할 때, 급할 때. 저기 맞은편에 맥도날드가 있는데 저기까지 가는 것도 힘들다, 애매하다 하시면은 여기서 드시고 맥도날드 저기서 드시면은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저희는 이제 그랩을 타고 가기는 힘들 것 같고, 이게 보니까 아까보다 금액이 2배 뛰었더라고요. 올 때보다. 그래서 너무 비싸가지고 아마 뭐 버스랑 지하철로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음식점도 안 보이지만 사람들도 안 보여요. 아니, 지금 7시인데 나 퇴근하는 사람들도 못 봤어. 퇴근하는 사람들도 없어. 신기하네. 다들 건물에만 있는 건가? 아무튼 좀 신기하네요. 음식점도 없고 사람들도 안 보이고.
여기서는 뭐 할 거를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laughs> 뭐 유흥이라든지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세요.
어?
그냥 여기서는 그냥 가능한 거는 커피만 마실 수 있다. 커피 정도.
커피숍만 많이 보여.
커피숍만, 커피집도 많이는 아니야.
커피숍도 아까 그 건물에만 몇 개 있었어.
그나마 있다.
그나마 있다. 이 건물이 지금 보니까 저 끝에서부터 이렇게 쭉 여기까지 연결되는 하나의 건물이었네요. 아, 건물 자체는 여러 개지만 컨셉은 하나의 그 통일된 컨셉이었어.
어? 여기도네?
어?
푸트라자야 센트럴? 아, 내가 확실히 물어봤어.
<laughs> 저희 버스, 아, 지난번에 그 공짜로 탄 버스 말고 이거 찍어서 탄 버스는 처음이에요.
<laughs> 아, 3링깃 200원?
3링. 오.
여기서 가면서 야경 감상해.
<laughs> 근데 아직 어두워지지가 않아.
MRT.
여기 버거킹 있었어. 여기 버거킹 있었네요.
근데 이제,
한 정거장만 왔으면 되는 걸. 오, 핑크 모스크. 야경.
예, 슬슬 불이 켜지고 있죠.
이거 가지고 있어.
어?
여기 이제 공무원들 사는 아파트겠지?
여기 이렇게 찍고 내려야 돼요. 어? 1링깃 다시 돌려준 것 같아.
1링깃.
3링깃 처음에 찍혔는데 1링깃 돌려주고 2링깃으로 찍혔어.
Terima kasih.
<laughs>
네, 돌려줘서 1링깃 300원 돌려줘서 감사합니다.
푸트라자야 센트럴역으로 왔습니다.
600원, 900원에서 600원으로 다시 줄었습니다. 오늘 긴 여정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스릴 넘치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한 정거장 갈아타면 되고요. 집까지는 1시간 걸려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